메시아닉 쥬란 유대인들 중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것으로 알려진 기독교 개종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개종을 하는 이유는 정확하지 않으며 또 과연 그들이 신약 성경의 정의에 따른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는지도 의문이 갑니다. 그들은 자기들을 크리스천이라 하지 않고 메시아닉 쥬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신약시대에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불신 유대인과 불신 이방인과 믿는 교회로 구분됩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구원받으면 교회에 속하지 따로 다른 그룹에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스스로를 메시아닉 쥬라고 부르는 것이 합당한지 의문이 갑니다. 한국에서 이들의 존재가 알려진 것은 2010년도에 회복 김종철 감독이 만든 다큐멘터리 영화 때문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기독교를 믿는 유대인들, 엄밀한 의미에서 매니악 주는 이스라엘 땅에서 점차 늘어나고 있음을 말하는데, 정통 유대인들이 이들을 향해 증오심을 불태우며 테러와 협박을 일삼지만 그들의 회심을 위해 오히려 애쓰고 있는 유대인 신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메시아닉 쥬는 이스라엘의 회복이 있어야 전 세계의 회복이 있고 그래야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이야기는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정말 기독교인들의 선교로 회복이 될 수 있을까요? <coughs> 마지막 환란기의 역사 없이 그들이 회복된다는 것은 성경을 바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생각이고, 성경의 유대인을 그대로 유대인으로 보지 않고 성도로 오해하는 등 혼동한 결과입니다.
개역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그래서 복음이 다시 이스라엘로 들어가면 재림이 이루어진다고 설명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떤 이유로든 기독교로 개종을 하는 때가 오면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의 구절은 너희가 이스라엘의 도시들을 다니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오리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환란의 역사를 통해 이루어질 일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왕국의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증언되기 위해 온 세상에 선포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는 부분을 오해하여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면, 즉 미전도 종족과 함께 끝까지 버티고 있는 유대인들이 기존 기독교인들의 전도로 회심하고 복음화되면 재림이 이루어진다고 그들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일부 메시아닉 쥬가 생겨난 것 자체가 마지막을 가리키는 징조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도자들의 기대대로 전체 민족이 회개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진정한 회복은 환란 통과 후 주님 재림 직전에나 일어날 일입니다. 현시대 유대인들의 복음화는 극소수의 일시적 현상이며 세계적으로 유대인들은 유대교적 마인드를 가진 무신론자이며 진화론자입니다. 과학계와 경제금융계, 예술 분야 등에 포진되어 있는 유명한 유대인들이 거의 모두 인본주의자이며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전체적으로 회심하는 것은 주의 날에 이루어집니다. 달이 변하여 피로 물들고 모든 재앙이 쏟아져 그들의 극심한 고통이 절정에 달할 때입니다. 요엘서 2장 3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려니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출을 받으리니 주가 말한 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구출이 있으며 또 주가 부를 남은 자들에게도 구출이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시편을 인용하시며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되는 날이 황폐한 때이며 모든 백성이 주님을 찬송하며 부르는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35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너희 집이 버림받아 너희에게 황폐하게 되었느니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말하기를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고난 끝에 비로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며 예수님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오시는 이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즉 휴거의 공중재림이 아닌 지상 강림의 문맥입니다. 이 시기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대대적인 회심의 때입니다.